네, 아, 참. 지금 우리 양각리 분들이 함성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네.
너무 기대가 돼서 그런가요?
자, 그리고 지금 또 장마철 아닙니까?
예. 맞아요.
장마철인데 지금 전라도에서 오신다고 손님들이 오시고 계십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하늘이 영원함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지금 비가 안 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어제까지 비가 왔었는데 오늘 만난다고 하니까 비가 뚝 그쳤어요.
네. 그리고 하늘도 영원하게 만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겁니다.
바라는 거죠. 도와주는 거죠.
맞지?
<laughs> 예.
예. 아, 자, 그런데 또 이 동네 분들이 그지 손님 오신다고 하니까 그 마음이 한마디로 참 우리 집에 왜 사돈분이 오시는 마음 아십니까?
네. 예. 네.
그 마음보다 더합니다.
아. 귀한 손님, 더 귀한 손님.
예, 정말, 예, 정말 대단한 그 마음을 받습니다, 저는.
네.
네. 그리고 오늘 뭐 제사 지냅니까?
예, 오늘 전라도에도 오고 모두 우리 큰 마을에 큰 행사기 때문에요.
예. 예.
모두 무사히 다녀가시고 무사히 행사 끝나달라고 예, 따라놓는 겁니다.
아, 네, 참 보셨습니까?
네.
저 바라는 마음, 비는 마음.
네.
근데 아마 저 비는 마음 때문에 오늘 아무 일 없이 무사히 오늘 끝나기 싶습니다.
예.
자, 그래도 이 동네 분들이 또 다른 걸 준비하셨답니다.
네. 뭘 또 준비하셨어요?
뭘 또 준비했는지 함께 보실랍니까? 준비됐지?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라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두가! 자두가! 자두가!
아이고, 어서 있어. 예, 아이고. 반가워서 이분이 예, 이장님이라. 예. 우리 이분 이장님이시고. 네.
반갑습니다.
예. 아. 그런데 여자 이장님을 보니까 어때요?
기분이 좋네요.
기분이 좋아요.
<laughs> 예.
근데 이 이장직을 해보시니까 이장직 여자가 해도 괜찮은가, 예?
예. 괜찮죠?
예?
괜찮죠?
여자가 하면은 더 좋은 점도 혹시 있나요?
있지요.
어떤 점요?
사람 유대가 잘 되잖아요.
아.
아, 아니 정말 진짜 여자분이 이장님을 하시면 유대가 잘 됩니까?
그럼요, 잘 되죠.
예.
아, 기영 씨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저희 오셨네.
야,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
제가 오늘은 이 바닷바람을 몰고 왔습니다.
네.
그래요?
정말 제 이 몸에서요, 바다 내음이 물씬 풍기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맡아보세요.
아, 정말로 시원한 바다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요.
네.
바지락 냄새가 더 나는 것
네.
<laughs> 맞아요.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생산되는 바지락.
예.
예.
이 바지락 마을입니다. 자, 전북 고창군 우리 하전리 주민들을 모시고 왔는데요.
네.
네.
정말 이분들이 생전 태어나서 처음으로 경북에 오신 분들이 많다고 그럽니다.
네, 아.
그래서 아주 들뜬 마음으로 버스 안에서 그냥 이러면서 들뜬 마음으로 오셨습니다.
춤도 추시면서. 자, TBC와 JTB가 공동 제작하는 떴다 우리 동네. 오늘은요, 우리나라 최대의 자두 주산지인 경북 김천시 구성면 양각리를 찾았습니다. 지금요, 자두가 한참 빨갛게 무르익어가고 있대요. 이 떴다 우리 동네 때문에 영호남의 우정도 지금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요, 오늘 찾아갈 양각리가 어떤 알아보면서 떴다 우리 동네.
시작합니다.
아, 정말 이 잘 익은 자두가 너무 탐스럽게 보여요.
아, 네. 네.
네,
그죠?
네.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보니까 이 마을은 어디를 가도
네네.
네.
길이 그렇게 잘 닦여져 있어요.
아니, 김주 씨가 잘 보셨네.
맞죠?
바로 이 마을이 이 마을 안쪽까지 아스팔트가 다 돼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 오시는 분들이 이 도로가 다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오시기도 편합니다.
네. 네. 맞아요.